오늘 제가 시승하고 있는 모델은 지프 체로키, 그랜드 체로키 모델입니다. 리미티드 X 모델로 해서 지금은 이제 한국에 20대가 들어온 모델이에요. 현재 블랙이 10대, 화이트가 10대 이렇게 해서 20대가 들어왔는데 20대는 전량 판매가 완료가 됐고요. 반응이 뜨겁다 보니까 아마 조만간에 한국으로 물량이 더 들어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리미티드 X가 다 팔렸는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라고 했을 때, 방금 말씀드린 대로 반응이 좋았고 그로 인해서 추가적인 물량이 한국 입고가 될 예정이니 한번 이 차량에 대한 리뷰를 하면서 어떤 부분이 좀 특색이 있고 특징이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랭글러 모델을 올해 초에 지프가 출시를 하면서 6가지 라인업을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2도어 모델, 그리고 4도어 모델도 했고, 랭글러, 기본 랭글러 모델의 오버랜드, 그 다음에 루비콘 모델까지 해서 총 6가지 라인업을 구축을 하면서 굉장히 좀 이렇게 다양한 시도를 했다고 봅니다. 근데 이런 체로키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랭글러 모델과는 달리 SUV의 감성을 굉장히 크게 가져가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체로키가 중형 SUV로 지금 인기가 높은데 약 5천만 원에서 전후 4천에서 6천 사이로 이제 이렇게 분포가 돼 있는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그랜드 체로키라는 이름으로 대형 SUV 시장에서 지금 점점 인지도를 높여가면서 이런 리미티드 X 모델 같은 경우도 한정판으로 출시됐지만 다 전량 판매가 되면서 추가적인 판매 계획까지 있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면 이 크기가 약간 산타페보다는 크고, 그 다음에 이제 팰리세이드보다는 작은 그런 중간 정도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2톤의 차량입니다. 2.2톤이라 육중한 이제 그런 느낌을 갖게 되는데, 제가 어제부터 지금 시승을 좀 해보면 굉장히 부드럽게 잘 나간다는 느낌을 갖게 됩니다. 엑셀을 밟았을 때 이 2.2톤이라는 차가 버겁게 다 따라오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치고 가요. 그래서 어제는 제가 와이프를 태우고 이렇게 간단하게 근교를 돌았는데, 이 도심에서 이렇게 갈 때도 그렇고 처음에 이제 정지 상태에서 출발할 때, 그리고 가속을 점점 올릴 때 이 굉장히 부드럽게 갑니다. 그래서 출력이 286마력이고, 그다음에 토크가 지금 한 30 중반대가 나오고 있는데, 38.6인가요? 이렇게 중간대가 나오고 있는데 <clears throat> 그 전체적인 힘은 딸리지 않는다.
그리고 그 2.2톤이라는 게 이런 이제 뭔가 무게감이 느껴지면서도 굉장히 부드럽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출력과 출력을 가지고 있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실내도 보시면 실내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고요. 외부 디자인도 제가 사진으로 공유해 보면 굉장히 근육질의 몸매라고 표현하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이제 볼륨감이 있고, 그 다음에 볼륨감 외에 멀리서 봤을 때 굉장히 세련된 느낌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시트를 풀로 올렸는데, 풀로 올리고 이렇게 그냥 시야가 굉장히 높은 시야를 가져가면서 뭔가 이렇게 큰 차에 대한 로망을 갖고 계신 분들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산타페랑 팰리세이드의 중간 정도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느껴지는 감성은 팰리세이드 그 이상이라고 좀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크기만 논하면 그 중간급이라고 할 수 있지만, 이 체로키, 그랜드 체로키라는 이 모델이 갖는 무게감, 그리고 외관상의 볼륨감, 그리고 지프 SUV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다양한 매력들을 이 차가 포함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이 차는 이제 반자율 주행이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요즘에 좀 기본으로 딸려 나오는, 특히 이런 리미티드가 붙은 차량은 뭔가 이 차량에 대한 많은 기대를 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아쉬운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이 디지털 부분은 굉장히 많은 부분의 편리성을 좀 작용한 것 같습니다. 터치 반응 속도도 상당히 좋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폰 연결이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자연스러워서 편리한 것 같고요.
인근 갈수.
그 다음에 이 조작 보면 이 계기판 자체가 디지털로 나오고 있어서 아날로그와 디지털의 이제 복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맨 왼쪽에 있는 RPM기 같은 거는 이제 아날로그, 그리고 오른쪽에 연료 게이지와 그 다음에 이제 엔진열 게이지, 요 두 부분은 아날로그 감성이고요. 가운데는 이제 조작을 통해서 이제 뭐라 해야 될까, 그 조작을 통해서 속도계부터 이 차의 그 전압 내지는 연비 같은 부분을 자기가 원하는 화면으로 교체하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 디지털 계기판이 어느 정도 기본이 되어가는 시대가 됐기 때문에 이런 디지털 계기판이 너무 좋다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아날로그에 디지털을 첨가를 하면서 어느 정도의 그런 밸런스를 맞췄다라고 볼 수 있고요. 리미티드 에디션인 만큼 이 차가 갖고 있는 매력을 공간의 매력, 그리고 어느 정도 차체의 디자인 이런 부분에서 좀 뽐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이제 우드로 들어간 이런 부분도 지금 보면 굉장히 좀 자연스럽게 매칭을 시켜서 기존에 좀 이렇게 단조로울 수 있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좀 이렇게 이게 매력적인 포인트를 가져간 것 같습니다. 추가로 들어오는 모델도 이미 워낙 빠른 속도로 20대 한정판이 판매가 됐기 때문에 아마 그 모델도 출시되면 뜨거운 반응 속에서 판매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델을 유심히 보고 계시다면 아마 그 출시 시점을 미리 좀 문의를 하셔서 판매, 이제 구입에 있어서 좀 이렇게 서둘러셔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지금 속도를 계속 올려가면서 하고 있지만 100km를 넘어도 120을 넘어도 크게 이렇게 흔들림이 없어요. 이 차는 워낙에 육중한 모델이기도 하지만 힘이 딸리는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끌고 가는 느낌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는 2.2 디젤 모델이 있고 미국 시장을 타겟으로 한 3.0 가솔린 모델이 있는데 그 두 모델의 차이도 당연히 이제 2.2 디젤과 3.6 가솔린은 차이가 많다고 할 수 있는데, 왜 굳이 2.2 모델과 같이 출시되는 3.6 가솔린이냐 이렇게 했을 때 미국 시장에서 지금 3.6 SUV 가솔린 모델이 큰 인기를 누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구색 같은 부분에서 충분히 이 차가 매력적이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계속 이제 분당수서 고속을 타면서 이 가운데 차선으로 그냥 적당 이제 정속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 느껴지는 이런 감성, 편안함 이런 부분이 역시 이 차는 프리미엄급의 그런 SUV라는 그런 리미티드 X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공차 중량이 2.2톤이고요. 그 다음에 길이를 보면 전장이 4820mm, 그 다음에 전고가 1810, 그리고 전폭이 1945, 그리고 휠 베이스 같은 경우는 2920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산타페보다는 크고 팰리세이드보다는 살짝 작은 그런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연비가 7.9km이기 때문에 연비에서는 <clears throat> 살짝 아쉬운 모델이라고 할 수 있지만 이 3.6, 3600cc의 모델을 이런 연비로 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약간 아쉬우면서도 어떻게 보면 이해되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와이프도 어제 그렇게 느꼈어요. 이렇게 원래 지프 차량이라 그러면 굉장히 와일드하고 그로 인해서 그 승차감은 좀 버린 그런 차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번에 이 그랜드 체로키 같은 경우는 패밀리 SUV로서 굉장히 다양한 부분에서 안전과 그 다음에 이제 편안한 주행, 그리고 뒷좌석의 안락함, 그리고 트렁크 공간의 좀 넉넉함. 트렁크 공간은 지금 보시면 기본적으로 800리터가 제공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2열이 폴딩이 가능합니다. 근데 2열이 폴딩이 가능한데, 지금 보시면 아마 6대4 폴딩이 되지 않나. 그렇게 되면 6대4 폴딩 상태에서는 1684, 1680대까지 이 리터 용량이 늘어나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다양한 부분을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주행을 거의 마무리가 되어가는 시점에서 이런저런 말씀을 드리자면, 이 차는 기존에 이제 그 지프가 갖고 있던 오프로드 성능에다가 추가적으로 온로드 성능을 굉장히 극대화한 모델이며, 전체적인 이 디자인은 편안한 느낌을 갖게 하면서 약간 이런 시트에 대한 이런 볼륨감도 줬고, 그 다음에 외부 디자인 같은 경우는 기존의 지프의 그 오프로드의 그런 특징적인 부분, 특화된 부분을 감안을 하더라도 도심형 SUV를 이런 모델에 가져가는 부분이 도심형 SUV로서의 장점도 굉장히 많이 끌어올린 것 같습니다. 지금 1992년부터 이 모델이 600만 대 이상의 판매를 이미 기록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검증이 된 그런 라인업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대를 거듭할수록 점점 운전자 친화적인, 운전자 중심에서 생각하는 그런 모델이 되어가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오늘 지금 이제 간단하게 시승을 하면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제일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이 차가 갖고 있는 이 부드러움, 이 육중한 무게와 육중한 그 근육질의 몸매, 근육질의 디자인을 감안하더라도 이 안에 이렇게 밟고 갈 때 이 부드러움은 정말 뭐라 그래야 될까요? 그 체로키가 추구하는 그 오프로드 뿐만이 아닌 온로드 성능에서의 탁월함도 지금 갖고 있습니다. 제가 외관 사진 이렇게 잠깐 보여드렸지만 굉장히 흙이 많이 묻어있는 걸 지금 보실 수 있는데, 오프로드에서의 성능 테스트를 했었어요. 그래서 오프로드에서 이 차가 얼마나 잘 치고 가고, 굉장히 높죠. 네, 지금 이제 이 포지션 자체가 높은데, 이 높은 포지션 속에서 얼마나 이제 그 안정적으로 그 거친 비포장 도로를 움직이느냐, 이런 부분을 테스트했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이 on-road에서의 부드러움 뿐만 아니라 오프로드에서는 거친 노면을 잘 다스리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지프의 이런 SUV 모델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런 면에 특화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오프로드는 당연한 부분이고, on-road 부분은 더 추가적으로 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프의 강렬한 디자인을 이렇게 뽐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외관상 드러나는 디자인이 굉장히 좀 매력적이에요. 이건 이제 블랙 색상인데 화이트 색상도 좀 느낌의 차이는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남성미를 뿜어내는 이런 블랙 색상이 훨씬 지프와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도심에서의 주행이 많다, 근데 이제 큰 차를 타고 싶다, 그러면 익스플로러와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화이트는. 그래서 그 모델을 선택하는 분들도 충분히 본인만의 그 취향을 살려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시승은 제가 이제 간단하게 이제 영상을 남겼고요. 자세한 부분은 블로그에 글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원이나 이런 부분은 글을 참고해 주시고요. 네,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도 댓글 주시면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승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